셀리야 반갑다.
네, 오빠 뭐 콘텐츠 떨어졌어요?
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다름이 아니야. 아니, 잘 지내?
뭐야 오빠 왜 눈 충혈돼 있는 어, 그 안경 끼고 있잖아요.
아 근데도 방송을 열심히 하는 거야, 그지?
네, 오,
진짜 방송 열심히 해 진짜.
그, 그쵸?
영입할지 말지 고민 중에 있어서.
저, 저를 순위 그룹에요?
어, 명단에 있어. 음, 연기를 연기학과 나왔잖아, 맞지?
네네네.
그래서 내가 좀 눈여겨보고는 있으니까.
어, 감사합니다.
어.
네네네.
어, 너가 연기 좀 그때 하고 못다한 이런 꿈을 내가 이뤄줄 수도 있거든.
어, 진짜요?
심심하지긴 하. 어.
어쩜 어, 무슨 콘텐츠인데요? 연기가 있어요?
어, 연기팀이 여기 있지, 연기팀이. 괜찮을 것 같으면은 내가 너 바로 프리 패스 시켜줄게.
응.
지금 말고.
언제요?
자, 다음 아홉 번째 순서입니다. 아주 아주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저는 이분이 아주 슈퍼스타, 오, 엄청나신 분이거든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
탐방 한번 돌았을 뿐인데 그 중에 하나 얻어 걸릴지 몰랐지.
네.
아니 근데 저도 이거를 듣고 저도 이 소식.
아니 그냥 진짜, 아니 난 진짜 그냥 인사 갔거든.
네.
와!
네, 옷을 제가 지금 가지고 있을까요? 아, 예.
와!
오라고 했다, 했습니다.
오! 와!
오고 싶다 해서.
연예인 미쳤다.
예, 알겠습니다.
오빠, 오빠 있잖아요.
지랄, 네가 오고 싶다며.
또 까봐요, 오빠.
아 내가 너 이따 이따 그 기대한 거 아, 살려줄게 일단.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셀리입니다. 이렇게 남순 오빠 스튜디오 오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항상 엔에스 사랑합니다.
와.
아.
그 연기부를 지원하셨어요. 방영과를 나왔고 남순 오빠랑 우결, 이게 분야 경력이네요. 지원 계기, 어, 여기 순위그룹과 너무너무 같이 함께하고 싶다, 이런 또 내용을 써주셨고요. 와.
그래요. 자 일단은 좀 대충 순위그룹 공부하고 왔어요?
아니요, 오늘 대본을 준비하라고 하셔서 열심히
아 연기를 뭐 보여주려면은 대본은 잠깐 있어야지.
어, 여기 대본이 가지고 오셨네요. 이거 연습하신 거죠?
네, 연습했어요.
보고 하셔도 돼요. 뭐 상대방 역할이 뭐 필요한가요, 그게?
그 남순 오빠 대역해주신다고.
음 맞아, 내가 해준다 했어.
오.
필요하면 내가 해준다 했고, 일단 그 질문 좀 할게요.
아, 네.
그 지원하게 된 계기.
남순 오빠 순위그룹에 어, 연기부가 생겼다고 해서 제가 연기를 좀 배워보고 싶었거든요.
네. 어, 예, 어려워, 예. 음, 음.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연기도 잘하고 열정도 가득하고 하니까 아, 배울 점이 많은 분들이 많구나.
네네네. 네. 음, 아니죠. 이 정도면 내가 밟을 수준이다 이거 아닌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안 건들게. 아니, 아, 그러니까 우리 또 이게 티키타카 오래 됐는데 이것도 하는데. 어? 자 일단 음, 이제 멘탈이 이게 조금
너보단 세요.
그죠? <laughs> 어, 인정할게요. 어, 근데 내가 그 즉흥으로 부를 때가 있어. 뭐 와요 안 와요?
응.
저기 제주도에 있어서 제주도로 부른다.
응.
저는요?
모르는.
아,
아니 비행기 값하고 뭐 차비랑 교통편하고 뭐 해주고 부르냐 아니면 그냥
어. 그건 못 주지.
여기 회사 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근데 제가 원래 방송에 다 돈 다 써요, 안 써요?
적인 사람이면 확인을 아, 쓰죠.
그래, 내가 그 니 때문에 뭐 무슨 별명 붙었어? 돈, 돈, 돈내 오빠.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런 거는 안 아껴요. 근데 그 곤, 이게 방송 오래 한 게 있어가지고 방송 스타일이 변하기가 쉽지 않을 거고 팬들도 이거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고 그 마음 그 자세가 중요한 거지. 그 얼만큼 할 수 있어.
진짜 스물다섯 살 막 여자애가 막 이거 해!
응.
막 이러면 또 가만히 계실 수 있으세요?
당연하죠.
오!
왜냐면
오.
오!
나보다 일단 직급이 높다라는 거 아니에요?
왜 맞아요.
그쵸?
그치, 그치.
어. 그다음에 이제 속으로 생각하겠지.
오.
어.
넌 다음 달에
짧게는 이 생각하겠지. 방송 끝나고 보자.
일단 제가 그 방송 여자 비제이로서 제가 제 게스트를 수천 명을 한 사람이잖아요. 티키타카는 일 등이에요, 진짜.
음.
네.
오.
건들지만 않으면은 이제 폭탄이 돼서 그러지 티키타카는 일 등이에요. 진짜 멘트 잘 치고 그래요.
오.
그 정도인 친구긴 해요. 컨텐츠도 본인이 해야 될 수가 있어. 주도적으로 풍을 좀 포기하고.
어떤 컨텐츠야? 그냥 풍도 포기하고 컨텐츠도 짜와라?
아, 길... 네. 아니, 풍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다. 어? 막 풍도 포기해야 될 때가 있다. 가끔은. 좋습니다. 아, 혹시 궁금한 거 있나요? 궁금한 거?
사대 보험이라든지 뭐 복지.
이게 회사 돈이지 진짜 회사가 아니라서 계약서를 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어, 연기부 지원했다는데 연기를 준비한 거를 뭐, 뭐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떤 장면인지 조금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남자가 조금 쓰레기고.
익숙한 맛이야. 항상 비련의 여주인공과 희대의 쓰레기 나야지. 부부 같다니요. 닥쳐보세요.
굳이 그걸 읽고.
아니 보이는데 어떡해.
근데 약간 연애를 오래 하다 보니까 권태기가 온 상황.
맞아요, 맞아요. 음. 엔지 많이 내시면 안 돼요.
아 진짜요?
아니요.
<laughs> 오빠 야구만 봐?
응? 어어어.
아니 코앞에 여친 두고 구억만리에서 야구하고 있는 추신수가 보고 싶어?
야, 육 년을 만났는데 어떻게 식당에서 눈만 쳐다보고 있어. 좀 편해지고 무뎌지고 그런 거지.
무죄졌어?
셀리야, 그 말꼬리 좀 그만 잡을 수 없어? 나도 지친다고.
지쳐? 대체 뭐가 지쳐? 오빠가 나랑 데이트를 많이 해? 나랑 이야기를 많이 해? 나랑 뽀뽀를 많이 해? 그리고 우리 하지도 않잖아. 나랑 아무것도 안 하면서 <laughs> 대체 뭐가 지쳐?
내가 뭐, 내가 뭐가 지치냐면 너랑 있으면은 내가 그냥 맨날 나쁜 놈이 돼. 넌 지치지도 않고 착하고 퍼주고 사랑이 충만한데 나만 그냥 맨날 나쁜 놈이니까. 아니다, 나만. 아.
아니 내가 오빠한테 많은 걸 바랬어? 나 오빠한테 바라는 거 없어. 그냥 그냥 예전처럼 지내자고. 안 변하는 게 그렇게 힘든 거야?
사람이 어떻게 육 년 내내 똑같을 수 있어?
나는 그래. 난 여전히 오빠가 설레고, 난 오빠가 여전히 안쓰러워. 그리고 난 여전히 오빠가 좋아. 그리고 오빠랑 그냥 모든 걸 다 같이 하고 싶어.
미안해.
또 한숨 쉬네. 또 나만 동동대고. 오빤 맨날 한숨 쉬어. 우리 지금 그냥 권태기인 거야? 아니면 우리 헤어지는 중인 거야?
뭐?
나 요즘 오빠랑 같이 있는 게 너무 외로워.
어, 그치.
아, 아쉽다. 어떡해?
어, 아니, 뭐 아쉬울 수 있어.
겪어봤던 경험담인가요?
처음 보는 대본인데, 처음 보는 역할인데 익숙해요.
익숙하죠? 그쵸? 근데 놀라운 게 뭔 줄 알아요?
어.
보는 우리도 익숙해요. 네.
근데 오빠가 연기 잘하네. 내가 연기를 못하고.
아니지, 나는 진짜 그 시절로 돌아가서 그때도 이랬었나? 막 생각을 했어. 어? 오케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어.
자, 오케이. 이렇게 셀리 씨가 또 바쁜 시간 내주고 했는데 아까 질문 답변했으니까 뭐 질문 하나씩 할 거 있으면 하고.
네.
어.
다른 분들 뭐 얘기하고 싶으신 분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저는 질문 안 할래요.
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저 그러면 떨어진 거예요? 질문 없으면 합격되는.
육 불이 들어와야 프리패스인데 저 친구만 안 놀렸어. 저 친구 저기 김학수.
저기.
저기 저기.
어. 보류 보류 보류.
보류, 보류. 그래서 탈락이 아니세요 아직.
네, 진짜 아픈데 왔는데 안 힘내셨네.
탈락. 아, 근데 진짜 진심이세요?
아, 예.
와!
아니 아니야. 제가 고민을 더 해봐야 돼.
어.
아, 뭐야!
왜냐면은 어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질문 빠진 거야?
불 그거는 제가 사람은 안 변한다. 확실히 좀 더 대화를 해봐야 되고 좀 더 지켜보고 판단하고 대화를 해본 다음에.
음.
근데 오 불이면 최고야 지금.
지금 진짜.
아무도 프리패스 된 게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점수를 줬다가 뺏는 게 어딨어. 오빠 대신 준 거지. 사내 새끼가.
말 조심해.
아니, 줬다 뺏는 게 어딨어.
어. 아, 너 모르잖아. 일단 이런 거 모르니까 일단 그런 거 다 얘기하고 나서 보류 이게 얘기를 해봐야 돼. 보류니까 합격자 발표는 내일.
투모로우.
진짜요?
응.
사모님, 그 택시는 저 앞쪽으로 어, 땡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야, 어, 셀리야.
셀리였습니다.
고맙다.
자, 우리 엔에스, 엔에스 분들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가웠고 앞으로도 자주 봐요.
응.
좋은 컨텐츠로.
와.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술 안 먹고 왔어요. 사랑해요.
와, 대단합니다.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